오늘은 저의 날입니다, 여러분. Wanna be a star. 안녕하세요, 아스트로의 리더 진진입니다. <laughs> 저는 오늘 이제 사 집 미니 앨범인 Dream Part 원을 들고 왔습니다. Let's go! 자, 바로 Dream Part 원. 정말 눈뜨기 힘들었어요. 어디 옥상에서 촬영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아, 이거죠. 이 사진을 개인적으로 굉장히 좋아했고 가장 가장 행복해 보이는 아스트로의 모습이지 않았나 라는 생각도 들고요. 하, 이게 누구야? 나무늘보. 어, 이 사나 되게 귀엽다. 하하하, 억지 웃음. 이게 첫 번째 버전이었고, 나이트 버전. 빨간색 비니, 주황색 엠제이 형, 노란색 사나, 초록색 저, 파란색이 이제 은우, 그 다음에 남색이 라키, 보라색은 아로하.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베스트 컷이고 포스터에도 실렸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삼 년 전이니까 스물두 살의 진진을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 라키 하나밖에 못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근데 나는 아직 반 남았는데 두 개나 다 했네. 두 개 앨범 중에서 베스트 컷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거 찜꽁. 음... 저는 일단 어, 난간에 기대고 있는 은우 굉장히 자연스럽게 잘 나왔다고 생각하고 딱 봤을 때 되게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어가지고, 그 다음에는 엠제이 형. 이 착이랑 엠제이 형이랑 되게 잘 어울렸어요. 이것도 약간 바람이 느껴지죠, 여러분? 엠제이미의 사진이었고, 앨범 스포를 약간 해드려야 되잖아요. A little bit 맛배기만. 준비되셨나요? 원하고 원했던 그 세상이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빛이 돼줄게 라는 곡을 작곡을 했잖아요. 원래 같이 하던 형들이랑 같이 작업을 했는데 처음에는 키워드 자체가 연꽃이었어요. 연꽃을 쓰다 보니까 빛이라는 키워드가 생각이 났고, 아스트로가 힘차게 여러분들에게 빛이 되어주고 싶다라는 뭔가 포부를 담은 그런 곡이니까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사랑해요. 허허. 멤버들이 일단 너무 즐거워해서 좋은 것 같아요. 파워 청량이 뭔지를 딱 보여줄 수 있는 안무도 들어가 있고 노래도 그런 노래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오늘 왜 이렇게 빨라 진우야? 라고 하시는데 그러게요. 모르겠어요. 오늘 뭔가 기분이 되게 좋고 오랜만에 여러분들이랑 소통하는 느낌? 여섯 시에 이제 티저가 나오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고, 그건 아직 저도 몰라요. 그래서 저도 항상 같이 기대하면서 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아니, 진짜 되게 많은 시도를 했던 곡이에요. 이 곡 자체가 처음에 이런 느낌도 아니었고 편곡도 들어가면서 많이 바뀌었고 멤버들의 목소리가 들어가고 수정도 되게 많이 했고 조금 공을 들여서 만든 곡이라서 이렇게 밖으로 나왔을 때도 되게 자신감 있게 보여드릴 수 있는 곡이지 않을까. 이번 안무 자체가 정말 격해요. 그래서 약간 숨을 못 쉴 정도? 막 그렇게 무리가 되는 건 아니고 그냥 약간 잘못 추면은 연골이 닳아 없어질 정도? 그냥 그 정도? 별로 힘들진 않아요. <laughs> 저는 시간 여행자잖아요. 처음부터 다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장난이고, 솔직히 비니보다 완벽했다. 인정? <laughs>